로마서 6장 보겠습니다. 로마서 6장 1절에서 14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27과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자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는 풍성하죠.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1절에서 14절. 우리가 올해 이 원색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회복되어진 게 뭐냐면 성소가 회복되어졌고 이 성소의 배경이 회복되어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냐 하면 이 회복되어진 것을 누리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세상 살리시는 방법은 이 축복을 누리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죠? 내 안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고요. 세상을 살리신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와진 신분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 권세, 이건 와지게 돼 있어요. 이걸 누리면, 신분을 누리면 권세는 와지게 돼 있습니다. 그럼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열쇠, 그 열쇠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열쇠 사용하면 돼요. 왕, 선지자, 제사장 누리는 것입니다. 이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는 것입니다. 그 일에 우리를 증인되게 하시고, 이 축복이 결국 이 축복은 뭐 성소의 배경에 회복된 축복은 뭡니까? 보좌의 축복이에요. 그죠? 이 축복이 우리를 통해서 전달되어지도록. 이 권세는 뭡니까? 우리와 전달되어지는 나는 통로라니까요. 그죠? 그래서 한 주간에도 또 우리가 계속 1년 동안 이 축복, 우리가 예배 드릴 때도 우리가 이 축복을 누리고 그 축복이 나를 통해서 전달되어지는 이런 은혜가 임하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또 말씀 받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세 군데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해볼 건데요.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기초. 오늘 로마서 6장 1절에서 14절 말씀을 보면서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예수를 영접하고 그리스도인이 됐을 때 우리 안에 일어나는 사건이 뭡니까? 6장 4절입니다. 여기에 보면 로마서 6장에 보면 이 세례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십자가 이런, 그죠? 얘기하시면서 연합하여, 연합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 영접하는 순간 예수님의 죽으심과 내가 합하여져서, 그죠? 예수님의 이 세례가 뭡니까? 죽고 부활하심이잖아요. 그죠? 내가 이 죽음과 연합이 되어서 내게 뭡니까? 새 생명이 들어왔다니까요. 거듭났어요. 그죠? 새 생명을 우리에게 새 생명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생명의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근거는 어디 있느냐? 그 근거가 뭡니까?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에요. 3절, 5절, 6장, 3절, 5절, 6절에 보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우리가 연합된 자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죄의 종노릇 하지 말고, 그죠? 이제는 우리 육체가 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도구가 되도록. 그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과 연합한 자가 되지 않았다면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죽었다니까. 죽어야 부활하죠. 죽어야 거듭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옛사람 죽고 나는 새 생명을 얻은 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누구의 종이 됐느냐? 그죠? 전에는 죄의 종노릇하는 죄의 종이었는데 이제는 순종의 종, 우리가 그죠? 의에 이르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전에는 죄의 종인데 이제는 의의 종이 됐다니까요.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드리는 종이 됐어요. 종은 뭡니까? 자기 마음대로 못해요. 그죠? 그러니까 죄가 주장했다니까. 전에는 우리의 삶에 죄가 주장하고 그 죄를 나타내는 이런 삶을 살았는데 이제는 의가 의인 됐다니까요. 우리가. 그죠? 그리스도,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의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우리에게 이제는 영적인, 사실 노력이라기보다는 영적인 싸움을 하는 거죠. 그죠? 6장 12절 13절에 보니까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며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그죠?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했습니다. 사단이 이제 우리 육체가 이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도록, 그죠? 그래서 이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사는 게 아니라 이제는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그랬습니다. 의의 무기로, 그죠? 똑같은 칼이라도 강도가 들고 있으면 흉기입니다. 그러나 의사가 들고 있으면 사람을 살리는 유용한 도구예요. 나는 그냥 있는데 내 속에 나의 주인이 바뀌었다니까요. 저희는 죄가 나를 주장해서 사람을 죽이고 그저 망하게 하는 일에 나를 썼다니까요. 내 삶이 있었다니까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사람을 살리는 의의 도구가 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이제 체험이에요. 성경은 시편 37편 1절에서 9절입니다. 우리 한번 보시겠습니다. 성경을 같이 피셔서 시편 37편 1절에서 9절입니다. 여기 보니까 신앙의 적 불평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게 우리가 보면은 1절에 악인에게 제가 그의 마음, 여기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죠? 악인을 향해서 불평하지 말고 시기하지 말라고.
그 이유가 뭡니까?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마를 거라고요. 그죠? 풀 같고 채소 같다고. 그러니까 영원하지 않은 그들의 삶을 두고 부러워하지 말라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주를 향한 태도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주를 향해서 어떤 태도를 갖춰야 되느냐. 3절인데요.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시리라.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4절에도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그죠? 우리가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장래는 그럼 어떻게 됩니까? 5절에 5절 6절인데요. 시편 37편 5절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그러니까 여호와께 맡기라고요. 그죠? 그게 믿음인 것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길, 체험하는 길은 여호와께 맡기는 것입니다. 믿음입니다. 그죠? 그리고 세 번째는 항상 행할 것입니다. 항상 행할 것, 다시 말하면 풍성한 은혜를 지속해서 누릴 수 있는 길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2절에서 22절, 12절에서 22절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신약성경 보십니다. 2장 12절에서 22절입니다. 12절에서 13절 보니까요. 데살로니가전서 2장입니다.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그랬습니다. 그죠? 우리가 그 화목, 사랑, 하나님과 화목한 우리가, 그죠? 사람과도 화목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사람과도 사랑하고 존경하는 이런 이 안에 우리가 거하는 것이 지속하는 은혜를 받는 그 은혜가 그 속에 있는 거죠. 그리고 항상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그죠? 항상 기뻐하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이죠. 또 쉬지 말고 기도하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이죠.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그죠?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요. 하나님이 항상 우리가, 그죠? 기도하기를 원하시고 기뻐하시기를 원하시고 감사하기를 원하시고, 왜냐하면 그 안에 풍성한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죠? 그걸 당연히 누리면 기뻐할 수 있고 감사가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이 성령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지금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9절에서 20절입니다. 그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데 방해가 되는 것은 뭐냐면, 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데 방해가 되는 것은 결국은 나입니다. 나. 그죠? 죽은 나, 옛사람 나. 그게 결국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지 못하도록, 그 뭡니까? 옛사람 나가 뭡니까? 불평, 불만, 이런 원망, 우리 속에 있는 이, 그죠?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그건 믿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단이 그래서 우리에게 이걸 통해서 이제 올무를 놓고 또 우리에게 믿음을 흔들어가는 거죠. 결국 이런 것들 누구 뭡니까? 믿음이 아닌 거잖아요. 이건 옛사람 나, 이거는, 그죠? 죽은 나인데 자꾸 죽은 나. 사단도 안다니까요. 죽은 사람은 안 건드린다니까. 그죠? 살아있으니까 자꾸 건드리니까 그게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사단이 결국은 뭡니까? 사단이 건드리는 게 뭐예요? 믿음을 건드리면 기뻐하지 않아요. 기도하지 않아요. 감사하지 않아요. 그죠? 결국은 사단이 이게 우리에게 이 풍성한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하는 그 옛사람의 나를 건드리면 결국 우리에게 기쁨 뺏어가고 기도하지 못하게 하고 감사 뺏어가고 이러는 것입니다. 그 본론이 뭐겠습니까? 결국은 말씀 놓치게 만드는 거예요. 말씀.
그죠? 말씀 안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지 못하도록 결국 육신을 가지고 떡 갖고 살도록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죠? 하나님 육신을 자꾸 우리의 옛사람 나는 육신이잖아요. 그죠? 이 육신을 가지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도 구원하시고 나 같은 경우도 구원해 주셨는데 우리가 누구를 보고 걱정을 하겠습니까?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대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죠? 주의 풍성한 은혜가 이게 우리가 전달되어지는 이 통로가 되도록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와진 축복을 누리는 15분 이상의 집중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축복을 누리고 전달되어지는 시간이 되도록 기도하시겠습니다.